이렇게 하나님께서 대전성지교회 새 성전 주신 것을 진심으로 또 감사하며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 모두 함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코로나19 굉장히 팬데믹 어려운 상황인데도 이렇게 또 새 성전을 하나님께 또 올려드리게 된 게 얼마나 감사한지요. 우리는 심상효 목사님을 부를 때 엘리야 목사님이라고 부릅니다. 사실 영적인 투지가 없이 이러한 리더십이 없이 지금 이 시대에 이렇게 교회를 이끌고 또 특별히 성전 건축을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닌데 하나님께서 우리 심상효 목사님 또 영적 리더십을 주시고 특별히 골방에서 눈물 뿌리며 기도하는 가운데 이 성전이 지어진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김태호 장로님 병가 보고하면서 울컥했던 그 마음을 저도 함께 공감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심상효 목사님은 저희 학교 이사이셨, 교임 교수님이시고 또 우리 김태호 장로님은 저희 대전신학대학교 이사를 역임하셨습니다. 어느 날 심상효 목사님 기도 부탁하고 또 성전 건축하는데 기도 부탁을 우리 김태호 장로님이 하시면서 이제 이사회 마치면서 빨리 교회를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우, 장로님 무슨 일이에요? 그랬더니 조합에서 이제 철거하기 위해서 아마 물리적으로 또 힘겨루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님들과 조를 나누게 되고 또 대치하는 그런 긴장 상태가 있다는 거예요. 저 그 말씀 듣고 굉장히 마음이 무겁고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영적인 전투적인 교회라는 말은 들었는데, 이것도 또 이러한 오늘날 물리적으로도 이렇게 또 대치해야 되는 이러한 이머전시 상황이 또 가까운 교회에 있구나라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아마 우리 김태호 장로님도 이러한 과정들을 거치면서 울컥하지 않았나. 오늘 무엇보다도 또 우리 성지교회 모든 성도님들 정말 축하드리며 또 여러분들 수고하고 헌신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도의 땀방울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여러분들의 정성을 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여기 외부에서 오신 많은 분들 계실 텐데 우리 대전 성지교회 성도님들에게 그동안 수고하셨다고 한번 우리 축하의 박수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복 중에 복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복인 줄로 믿습니다. 어려운 시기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귀한 성전을 또 완공하고 입당하게 된 줄로 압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가장 먼저 하신 일이 있다면 그것은 스페이스, 공간을 만든 일이었어요. 그리고 그 공간 가운데 궁창, 하늘, 바다, 그곳에 각종 어류와 조류와 또 식물과 짐승과 사람을 지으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 대전 성지교회에 이러한 훌륭한 성전, 아름다운 성전을 주셨을까? 그곳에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계신 줄로 믿습니다. 다음 세대를 세우기 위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어린아이들, 우리 청소년들, 젊은이들이 북적이는 그러한 교회, 신앙의 전수를 잘 세우는 그러한 성지교회 되도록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줄로 믿습니다. 또한 통일 한국 시대를 앞두고 또 이곳에서 열심히 기도하며 또 북방 선교를 위해서도 하나님께서 이 성전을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에스겔서 47장에 보면은 언덕 위에 교회가 있는데 그 교회에서 물이 흐르는 게 있습니다. 물이 흐르면서 주변에 많은 나무들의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히게 되고 또 그 물들이 모여서 강물이 바다가 되고 그곳에 많은 물고기들이 모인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교회는 어떤 교회여야 될까요? 바로 선교적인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지교회를 통해서 더 많은 것을 섬기고 하나님 나라 지평을 위해서 더 많이 하나님께서 섬기라고 또 이러한 귀한 성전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 새 시대, 새 비전, 새 부흥의 역사가 이곳 대전 성지교회에서 있게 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으며 축하의 말씀을 강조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